스트란의 녹취 분석 이지 다스 솔루션입니다. 전화기에 대고 말씀하시면 근실시간 텍스트로 분석되어 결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마치 초여름처럼 더운 날씨가 종일 이어졌습니다. 내일은 오늘보다 더 덥겠습니다. 서울의 경우 낮 기온 이십칠 도까지 오르겠는데요. 때문에 일교차는 십 도 안팎으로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이 점 유의하셔서 옷차림 하십시오. 황사는 오늘 밤 동쪽으로 빠져나가겠지만 계속해서 미세먼지가 녹, 녹아 녹겠습니다. 내일은 전국에서 나쁨 단계를 보이며 공기가 탁하겠습니다. 마스크를 꼭 착용해 주셔야겠습니다. 최신기사 리수용 북외무상 한미합동군사훈련 중단하면 핵실험 중단. 미국을 방문 중인 리수용 북한 외무상은 이십삼 일 에이피통신과의 인터뷰에서 미국과 한국이 연례 합동군사훈련을 중단한다면 북한은 핵실험을 중지할 준비가 돼 있다고 말했다. 리 외무상은 이날 뉴욕에 있는 유엔 주재 북한 대표부에서 가진 인터뷰에서 조선반도에서의 핵전쟁 연습을 중단하라. 그러면 우리도 핵실험을 중단할 것이라고 밝혔다. 그의 이 같은 발언은 북한이 제사 차 핵실험과 장거리 미사일 발사로 국제사회의 고강도 제재를 받고 있는 속에서도 제오 차 핵실험을 준비하는 징후가 포착되는 가운데 나온 것이다. 이번 인터뷰에서 리 외무상은 한반도의 긴장을 완화하려면 한미합동군사훈련부터 중단해야 한다는 주장을 거듭했다. 그는 우리가 대결의 길을 계속 걷는다면 미국과 북한 양국뿐 아니라 전 세계에 매우 재앙적인 결말이 올 수밖에 없다고 말했다.
그는 한미 군사훈련의 강도가 높아지면서 최고 수준에 달했다며 상대가 극단으로 치닫는 상황에서 우리도 극단으로 가지 않을 이유가 없기에 탄도미사일 발사를 나쁘지 않다고 본다고 말했다. 리 외무상은 군사훈련이 중단되면 그에 상응하는 조치가 있을 것이라고 목소리를 높였다. 이어 미국 정부에게는 북한에 대한 적대시 정책을 폐기하고 이를 표현하는 차원에서 조선반도에서의 군사연습, 전쟁연습을 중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주장했다. 나아가 합동군사훈련이 몇 년 동안이라도 일시 중단되는 상황을 가정하면서 양국뿐 아니라 전 세계에도 새로운 기회들이 생길 것이라고 전망했다. 그러면서 이런 북한의 제안은 매우 타당한 것이라고 자평했다. 북한은 지난해에도 한미 합동군사훈련을 중단하면 핵실험을 임시 중단하겠다고 수차례 제안했으나 한국과 미국은 두 가지 사안을 서로 연계하는 것을 불가능하다는 입장을 분명히 해왔다. 리 외무상은 미국의 적대 정책 때문에 북한이 억지수단으로 핵무기를 개발하게 된 것이라는 기존의 주장을 되풀이하면서 자국의 핵 억지력을 옹호했다. 지난 이십일 일 뉴욕 유엔 본부에서 열린 이공삼공 지속가능 개발 목표 고위급 회의에서 한반도에서 핵전쟁 연습이 벌어지는 상황에서는 북한도 핵을 개발할 수밖에 없다는 요지로 핵실험을 정당화한 것과 같은 맥락입니다. 리 외무상은 북한 정권의 붕괴 가능성에 대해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일축했으며 국제사회의 대북 제재도 북한을 흔들지 못할 것이라고 맞섰다. 특히 만약 우리를 제재로 좌절시킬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완전한 오판이라며 대북 제재에 굴복하지 않겠다고 강변했다. 리 외무상은 북한 같은 작은 나라는 미국과 전 세계에 위협이 되지 못한다는 말도 했다. 이어 전 세계가 미국 정부에 조선반도에서 더는 군사연습을 하지 말라고 말해준다면 얼마나 좋겠냐. 그러나 미국에 대해 그렇게 말하는 나라가 단 한 곳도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는 세계 강국들이 혼자 또는 다 함께 우리더러 얌전히 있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다며 이런 요구는 우리에게 죽음을 받아들이고 주권을 포기하라는 형벌 선고와 다를 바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미국의 쿠바, 이란과의 관계 정상화에 대해 그는 쿠바와 이란 국민이 자국의 목적과 이익을 추구하는 길을 걸어 성공에 도달할 것을 기쁘게 생각한다면서 그러나 북미 관계는 완전히 다르다라고 선을 그었다. 한편 미국 국무부는 군사훈련이 한국과의 동맹에 대한 결의를 증명할 뿐만 아니라 동맹국의 전투준비태세, 유연성, 역량 강화에 도움이 된다며 리 외무상의 주장을 일축했다. 카티나 애덤스 국무부 동아태구 대변인은 북한이 이 지역의 긴장을 높이는 행동과 언변을 자제하고 국제사회의 의무와 결의를 다하기 위한 걸음을 떼는 데 집중하기를 우리는 다시 한번 요청한다고 말을 했습니다. 시스트란의 근실시간 통화 분석 솔루션이었습니다.